어, 여기는 어디냐면 어, 멕시코, 멕시코, 멕시코 시티에서 엄청 사람이 많은 곳 중에 한 곳인데 어, 아빠가 먼저 보여줄게. 바로 어디냐면 나유리 나솔이 며칠 전에 태극기로 막 장식하고 태극기 막 이렇게 손으로 들고 막 바람에 막 휘날린 적 있지? 어, 광복절이었지. 멕시코에서는 독립기념일이라고 하는데 그 독립기념일을 기념하려고 만든 그런 멋진 탑이야. 저 위에 반짝반짝한 게 천사인데 천사가 스페인어로 엘 앙헬이거든. 그래서 이 탑 이름을 엘 앙헬이라고도 해. 폴리. 근데 여긴 폴리가 초록색이야. 이 층 버스. 또 이 층 버스. 저기 어떤 멋진 언니도 있다. 이모. 어때? 멋지지? 봐라. 다음에 또 여기 놀러 오자.